어제도 새벽 5시 30분 알람이 울리자마자 일어나셨죠? 세수하고 운동복 입고 밖으로 나가셨을 거예요. 운동은 일찍 해야 제맛이지. 새벽 공기가 얼마나 상쾌한데. 혹시 오늘 아침에도 그러셨나요? 잠깐만요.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다면 정말 다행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께 꼭 전해드려야 할 이야기가 있거든요. 저는 가정의학과 전문의 이지연입니다. 병원에서 8년째 어르신들을 진료하고 있어요. 그리고 제가 매일매일 외래에서 만나는 분들 중에 상당수가 건강을 위해 하신 운동 때문에 오히려 위험에 처하는 경우를 너무 많이 봤어요. 지난주만 해도 그랬어요. 제 외래에 오신 67세 박정숙 어머님. 20년 넘게 새벽 산책을 하신 분이었는데, 선생님, 요즘 아침마다 머리가 뛰어 죽겠어요. 걸을 때마다 어지럽고. 검사 결과를 보니 혈압이 아침 시간대에만 유독 높았어요. 위험 수준이었죠. 어머님, 혹시 일어나시자마자 바로 걷기 시작하세요? 그럼요. 5시 30분에 일어나서 바로 나가죠. 그래야 사람도 없고 좋잖아요. 제 심장이 철렁 내려앉았어요. 어머님은 본인이 매일 아침 뇌졸중 발작의 문턱을 넘나들고 계신다는 걸 전혀 모르고 계셨던 거예요. 이게 한두 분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저희 병원 신경과에서 뇌졸중으로 입원하신 환자분들의 발병 시간을 분석해 봤더니 아침 6시에서 9시 사이가 무려 41%였어요. 왜 이런 일이 벌어질까요? 우연일까요? 아니에요. 절대 우연이 아닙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이 지금까지 당연하다고 믿었던 걷기 상식이 왜 위험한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 정말 안전하게 걸을 수 있는지 정확히 알게 되실 거예요. 구독과 좋아요는 저 같은 의사가 더 많은 어르신들께 올바른 정보를 전할 수 있게 도와주는 버튼이에요. 지금 바로 눌러주시고 가족들, 친구분들한테도 꼭 공유해주세요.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왜 여러분은 위험을 모르셨을까요? 여러분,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저희 의사들도 예전에는 이걸 몰랐어요. 운동은 무조건 좋은 거다. 일찍 일어나서 운동하는 게 건강의 비결이다. 의대에서도 이렇게 배웠거든요. 그런데 최근 10년 사이에 연구 결과들이 쏟아지면서 우리가 알던 상식이 완전히 뒤집어지기 시작했어요. 특히 60세 이상 어르신들에게는요. 제가 외래에서 가장 많이 듣는 말씀이 뭔지 아세요? 선생님, 저는 평생 이렇게 살았는데 아무 문제 없었어요. 네, 맞아요. 지금까지는 괜찮으셨을 거예요. 50대까지는요. 그런데 60대 넘어서면 우리 몸이 완전히 달라져요. 눈에 보이지 않게 조용히 변하는 거죠. 특히 세 가지가 결정적으로 바뀝니다.
첫 번째, 혈관이 딱딱해져요. 의학 용어로 동맥경화라고 하는데요. 20대 때 고무줄처럼 부드럽던 혈관이 60대 되면 마른 고무줄처럼 딱딱해집니다. 조금만 무리가 가도 터지거나 막힐 수 있어요. 두 번째, 혈압 조절이 안 돼요. 젊을 때는 혈압이 올라가면 몸이 자동으로 조절했는데 나이 들면 그 시스템이 고장나요. 특히 아침에 더 심하고요. 세 번째, 회복력이 떨어져요. 젊을 때는 좀 무리해도 하룻밤 자면 회복됐잖아요. 이제는 아니에요. 한번 손상되면 회복이 정말 어려워요. 그래서 같은 운동을 해도 언제 하느냐에 따라 약이 될 수도 있고 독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 제 환자분 중에 이런 분이 계셨어요. 김영호 어르신 66세. 퇴직 전까지 40년간 새벽 조깅을 하셨대요. 나는 새벽에 안 뛰면 하루가 안 풀려. 그런데 퇴직 2년 후부터 이상하다고 느끼셨대요. 같은 코스를 뛰는데 자꾸만 숨이 차고 가슴이 두근거리고 나이 먹어서 그런가 보다 하고 넘기셨죠. 그러다가 어느 날 아침 평소처럼 뛰는데 갑자기 한쪽 다리에 힘이 풀렸어요. 넘어지진 않았는데 다리를 끌면서 겨우겨우 집에 돌아오셨대요. 응급실 가자는 가족들 만류하시면서 좀 쉬면 나아질 거야 하셨는데 다음날 아침 결국 쓰러지셨어요. 뇌경색이었습니다. 병원에서 만났을 때 어르신이 제 손을 꼭 잡으시면서 하신 말씀. 선생님, 나는 건강하게 살려고 평생 운동했는데 왜 이렇게 됐을까요? 정말 가슴이 아팠어요. 어르신은 잘못이 없으세요. 그저 언제 운동해야 안전한지 몰랐을 뿐이에요. 누가 알려줬어야 했는데 우리 의사들도 몰랐으니까요. 절대 피해야 할 시간이에요. 자, 이제 구체적으로 말씀드릴게요. 어떤 시간이 위험한지. 제가 외래에서 환자분들 차트를 보면서 발견한 패턴이 있어요. 뇌졸중으로 응급실에 오신 분들의 공통점. 가장 위험한 시간은 새벽 4시부터 8시예요. 이 시간이 압도적으로 가장 위험해요. 왜일까요? 우리 몸은 잠잘 때 쉬는 모드예요. 혈압이 낮아지고 심장도 천천히 뛰고 모든 게 느려져요. 그러다가 아침에 일어나면 몸이 일하는 모드로 급전환해요. 이때 혈압이 쭉 올라가는데 의학 용어로 Morning Surge라고 해요. 아침 혈압 급상승. 정상인도 아침에 혈압이 20에서 30 정도 오르는데 고혈압이 있으신 분들은 50 이상 치솟기도 해요. 상상해보세요. 혈관은 이미 딱딱한데 혈압이 갑자기 쑥 올라가면 풍선을 계속 불다가 터지는 것처럼 혈관이 터질 수 있어요. 아니면 좁아진 혈관이 막혀버리거나요. 게다가 밤새 물을 안 마시니까 혈액이 끈적끈적해진 상태잖아요. 피가 걸쭉해지면 혈전피떡이 생기기 쉽거든요.
이 상태에서 운동까지 하면 내 혈관아 제발 버텨줘 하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제 환자분 사례 하나 더 들려드릴게요. 이순자 어머님, 64세. 매일 아침 5시 30분에 일어나서 아파트 계단 오르내리기 운동을 하셨어요. 15층까지 걸어 올라갔다가 내려오기를 3번씩. 엘리베이터 타면 살찐다니까. 계단이 최고지. 그런데 지난달 초 평소처럼 계단을 오르는데 갑자기 눈앞이 핑 돌면서 쓰러지셨대요. 다행히 2층쯤에서라 큰 부상은 없었는데 병원 오셔서 검사해보니 아침 혈압이 180에서 110까지 올라가 있었어요. 정상은 120, 80 이하거든요. 완전 위험 수치였죠. 어머님, 이렇게 높은 혈압 상태로 계단을 오르시면 정말 위험해요. 에이, 괜찮아요. 평생 이렇게 살았는걸요. 제가 설득해서 운동 시간을 오전 10시로 바꾸셨어요. 그리고 2주 후 다시 오셨을 때 어머님 얼굴이 완전히 달라져 있었어요. 선생님, 신기해요. 요즘 아침마다 어지럽던 게 싹 사라졌어요. 시간만 바꿨을 뿐인데 이렇게 다를 수가 있나요? 네, 그렇습니다. 시간만 바꿔도 이렇게 달라질 수 있어요. 두 번째 위험한 시간은 식후 30분 이내예요. 점심 드시고 바로 걸으시는 분들 많으시죠? 밥 먹고 100보 걸으면 99까지 산다는 옛말 때문에. 그런데 이게 정말 위험해요. 식사하면 어떻게 되죠? 소화하려고 혈액이 위장으로 쏠려요. 그러면 뇌로 가는 피가 줄어들죠. 이 상태에서 운동까지 하면 근육도 피가 필요하니까 뇌로 가는 피가 더더욱 줄어요. 결과적으로 뇌가 산소 부족 상태가 되는 거예요. 특히 여름에 점심 먹고 바로 걸으면 뜨거운 날씨로 탈수까지 겹치면서 정말 위험해져요. 제 환자분 중에 최경희 어머님, 69세. 매일 점심 먹고 15분 후에 아파트 화단 산책을 하셨어요. 소화도 시키고 운동도 하고 일석이조예요. 그런데 어느 여름날 걷다가 갑자기 말이 꼬이고 한쪽 팔에 힘이 빠졌어요. 옆에 계시던 이웃분이 바로 119를 불러서 큰일은 면했지만 경미한 뇌경색이었어요. 어머님, 앞으로는 식사하시고 최소 1시간 30분은 쉬셨다가 걸으세요. 지금은 오후 3시쯤 걸으시는데 그 뒤로는 한 번도 문제가 없으셨어요. 세 번째 위험한 시간은 한낮 12시부터 3시예요. 햇빛 쬐면 비타민 D 만들어져서 좋잖아요? 맞습니다. 햇빛은 좋아요. 그런데 한낮 뜨거운 햇빛은 별개예요. 한낮에는 기온이 최고조에 달해요. 우리 몸이 체온 조절하려고 피부로 피를 보내는데 그러면 역시 뇌로 가는 피가 줄어들어요. 게다가 땀 때문에 탈수도 되고요. 60대 이후에는 갈증을 잘 못 느끼세요. 목마르다는 신호가 둔해지거든요.
그래서 탈수인 줄도 모르고 계속 걸으시다가 저희 병원 응급실에 열사병으로 오시는 어르신들 대부분 한낮에 운동하시다가 쓰러지세요. 네 번째 위험한 시간 밤 9시 이후예요. 낮에는 바빠서 시간이 없어요. 저녁에 걸어야죠. 이해해요. 낮에는 정말 바쁘시죠. 그런데 밤에는 다른 위험이 있어요. 첫째, 어두워서 잘 안 보여요. 턱에 걸려 넘어지시는 분들 정말 많거든요. 넘어지면서 머리 부딪히면 뇌출혈 올 수 있어요. 둘째, 밤 운동하면 잠이 안 와요. 운동하면 각성되거든요. 그래서 밤에 운동하면 수면 장애가 생기는데 만성 수면 부족 자체가 뇌졸중 위험 요인이에요. 셋째, 만약 쓰러지면 발견이 늦어요. 어두운 밤길에 사람이 없으니까요. 안전이 최우선이에요, 여러분. 그럼 언제 걸어야 하나요? 자, 여기까지 들으셨으면 이런 생각 드실 거예요. 그럼 도대체 언제 걸으라는 거야? 제가 8년간 진료하면서 내린 결론. 가장 안전한 시간대 딱 두 군데예요. 첫 번째 황금 시간은 오전 9시 30분에서 11시 사이예요. 왜 이 시간이 좋을까요? 일단 충분히 깨어난 상태예요. 기상 후 최소 두세 시간 지났으니까 몸이 완전히 깨어있는 모드로 전환됐어요. 혈압도 아침 급상승이 끝나고 안정된 상태고요. 아침 드시고 1시간 반쯤 지나서 소화도 어느 정도 됐어요. 혈압약 드신 분들은 약효도 나타날 때고요. 햇빛도 충분한데 너무 뜨겁지 않아요. 딱 적당해요. 제 환자분들한테 이 시간대 추천하면 대부분 한 달 안에 효과를 체감하세요. 선생님, 요즘 아침에 어지럽던 게 없어졌어요. 머리가 맑아진 것 같아요. 걷는 게 훨씬 편해요. 두 번째 황금 시간은 오후 4시부터 6시 사이예요. 이 시간도 정말 좋아요. 점심 소화가 완전히 끝났고 하루 중 혈압이 가장 안정적인 시간대예요. 저녁 식사 전이니까 적당히 배고픈 상태. 운동하기 딱 좋죠. 햇빛도 부드러워져서 피부에도 좋고 저녁 먹고 소화시킬 시간도 충분해요. 무엇보다 이 시간에 걸으면 밤에 잠도 잘 와요. 제 환자분 중에 불면증으로 고생하시던 분들, 오후 시간대로 운동 시간 바꾸고 나서 수면제 끄는 분들 정말 많아요. 안전하게 걷는 5가지 원칙 알려드릴게요. 시간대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어떻게 걷느냐도 중요하죠. 제가 환자분들한테 꼭 지키시라고 당부하는 것들이에요. 원칙 1. 일어나서 절대 바로 나가지 마세요. 알람 울리고 10분 만에 나가시는 분들 계시죠? 절대 안 돼요. 최소 2시간은 집에서 준비하세요. 일어나서 물 한두 컵 마시고 화장실 다녀오고 세수하고 옷 입고 가볍게 아침 드시고 그러면 1시간 훌쩍 가요. 그리고 스트레칭 5에서 10분 하시고 현관에서 신발 신으면서 또 5분.
이렇게 하면 2시간이에요. 급하게 나가시면 안 돼요. 몸이 준비 안 된 상태거든요. 원칙 2물 꼭 챙기세요. 500ml 생수 하나 들고 나가세요. 그리고 조금씩 자주 마시세요. 목마르면 마시지 뭐. 안 돼요. 목마른 건 이미 탈수가 시작됐다는 신호예요. 목마르기 전에 마셔야 해요. 5분마다 한 모금씩. 이게 정답이에요. 원칙 3. 절대 혼자 외진 곳 가지 마세요. 조용한 데가 좋아. 이해해요. 근데 만약에 쓰러지시면 아무도 못 찾아요. 공원이나 아파트 단지처럼 사람들 눈에 띄는 곳에서 걸으세요. 가능하면 친구분, 이웃분이랑 같이 걸으시고요. 혼자 걸으시더라도 휴대폰은 꼭 챙기세요. 배터리 충전 상태 확인하시고요. 원칙 4. 대화할 수 있는 속도로 걸으세요. 많이 걸어야 효과 있지 않아요? 아니에요. 빨리 걷는다고 많이 걷는다고 좋은 게 아니에요. 옆 사람이랑 편하게 대화할 수 있을 정도. 이 속도가 가장 안전하고 효과적이에요. 숨이 차면 너무 빠른 거예요. 천천히 하세요. 원칙 5. 몸 신호 무시하지 마세요. 걷다가 이상하면 즉시 멈추세요. 어지러우면, 가슴 두근거리면, 숨이 너무 차면, 땀이 비 오듯 나면, 다리에 힘이 빠지면 무조건 멈추고 앉으세요. 그리고 119를 부르세요. 좀 쉬면 괜찮아지겠지. 이거 제일 위험한 생각이에요. 뇌졸중은 골든타임이 3시간밖에 안 돼요. 3시간 안에 병원 가야 후유증 없이 회복할 수 있어요. 이런 날은 절대 쉬세요. 무조건 매일 걸어야 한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이런 날은 과감히 쉬세요. 전날 술 드신 날이에요. 술은 탈수를 유발해요. 다음날 아침은 쉬세요. 잠을 설친 날이에요. 피곤한 날 무리하면 위험해요. 몸이 안 좋은 날이에요. 감기 기운 있거나 어디 아프면 쉬세요. 날씨가 극단적인 날이에요. 폭염, 한파, 장마철 폭우. 이런 날은 집에 계세요. 미세먼지로 나쁜 날이에요. 나쁨 이상이면 실내 운동으로 대체하세요. 어제 평소보다 많이 걸은 날이에요. 근육이 회복할 시간을 주세요. 하루 쉰다고 건강 나빠지지 않아요. 오히려 무리하면 더 위험해요. 여러분, 마지막으로 제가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어요. 저는 8년간 정말 많은 어르신들을 만났어요. 그분들 보면서 느낀 게 있어요. 건강을 위해 노력하시는 분들이 잘못된 방법 때문에 오히려 다치는 걸 볼 때마다 정말 안타까워요. 여러분은 잘못이 없으세요.
그저 정확한 정보를 몰랐을 뿐이에요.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께 도움이 됐으면 좋겠어요. 핵심만 다시 정리할게요. 하나, 새벽 운동 절대 안 돼요. 특히 일어나서 바로 나가는 건 자살행위예요. 둘, 식후 바로 걷는 것도 위험해요. 최소 1시간 30분은 쉬세요. 셋, 한낮과 밤 운동도 피하세요. 탈수와 낙상 위험이 커요. 넷, 안전한 시간은 오전 10시 전후, 오후 4시에서 6시. 이 시간대로 바꾸세요. 다섯, 물 챙기고 천천히 걷고 몸 신호 들으세요. 이게 가장 중요해요. 작은 변화예요. 그냥 시간대만 바꾸는 거예요. 근데 이 작은 변화가 여러분의 생명을 지킬 수 있어요. 제 환자분들이 증명했어요. 시간만 바꿨는데 어지럼증 사라지고 잠도 잘 오고 전반적으로 건강해지셨다고요. 여러분도 할 수 있어요. 오늘 당장은 못 바꾸시더라도 내일부터라도 시도해보세요. 아침에 일어나서 2시간 후에 나가보세요. 분명히 다르실 거예요. 그리고 댓글로 경험 나눠주세요. 시간 바꾸고 이렇게 좋아졌어요. 저도 새벽에 걷다가 어지러웠는데 이제 알겠어요. 여러분의 경험이 다른 분들한테 큰 도움이 돼요. 다음 영상에서는 걷기와 함께 해야 할 뇌 건강 수칙 5가지를 준비했어요. 운동만으로는 부족해요. 식사, 수면까지 함께 관리해야 하거든요. 구독하시고 알림 설정해 두시면 영상 올라오자마자 볼 수 있어요. 여러분의 건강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오늘도 안전하게 건강하게 보내세요. 그리고 제발, 제발 안전한 시간에 걸으세요. 감사합니다.